게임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벌써 6득점이에요. 박지수 선수.
자, 그렇게 골밑에서 리바운드 잡는 과정도 있었고요.
네, 골밑 커팅 플레이. 자, backdoor cut도 마무리가 되지 못했습니다. 배혜윤. 김보미. 가로채기 시도하는 강계리입니다. 따라가는 심성영 어렵게 공을 살려줍니다. 다시 왼쪽으로 catch and shot 김보미 통과합니다. 석점 KB스타즈 석점 2개째. 14대 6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가운데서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이 상당히 신장이 있기 때문에 외곽에서 자신 있게 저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네. 자, 초반에 득점에 연쇄 폭발이 일어나고 있는 KB스타즈 먼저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8점 차. 라페스 연결. 마지막 터치 박지수 선수입니다.
자, 왜냐하면 페인트 존 안에서는 저런 패스가 들어가면 상당히 불안할 수밖에 없고요.
지금 이 강아정 선수의 석점 오늘 첫 시작을 알렸고요. 심성영이 왼쪽 사이드로 빼준 공 김보미가 책임져 줍니다.
자, 깨끗하게 두 개가 성공이 됐고요.
네. 벌써 석점 2개 기록하고 있는 KB스타즈. 찬스 났습니다. 던집니다. 리바운드. 떨어지는 공을 심성영이 주었습니다. 강아정 빠르게 보름번합니다. 가까운 단타스에게 토마스의 수비 post up 단타 던집니다. 리바운드 다시 박지수 퍼펙트합니다. 던지는 속조 박지수의 득점이 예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단타스 선수를 토마스 선수가 막고 있기 때문에 리바운드를 뜨더라도 수비하다가 뜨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반대에 있는 박지수 선수가 저런 면에서 상당히 많이 잡아주죠.
그렇죠. 자유투 라인에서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네요. 결국 지금 삼성생명의 속공도 나오지 않는 것은 KB가 삼성의 스피드를 좀 제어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다시 세트 오펜스입니다. 5대5 게임.
자, 보세요. 단타스 선수가 완전히 바깥으로 빠져버리죠.
강아정 이번엔 2점을 던집니다. 짧았고요.